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유 허병상입니다. 여러분, 미래의 조직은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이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래의 조직은 과거처럼 아주 규칙적으로 기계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고 네트워크로 움직일 것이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고 귀가 번쩍 열렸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그렇구나. 요즘 제가 갖고 있던 조직에 대한 의문에 대해서 많이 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그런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우리에게 익숙한 조직은 우리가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기계를 조작하는 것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기계는 우리가 디자인해서 측정해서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은 조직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바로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매니지할 수 있다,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와 같이 힘과 권위에 의한 통제, 즉 매니지먼트 하는 식은 과거 우리가 100년 이상 익숙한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은 앞으로는 적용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전혀 익숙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회사에서 ERP 한 경험이 있으면 생각해 보십시오. ERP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기업의 모든 일하는 체계를 컴퓨터 베이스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다 설계해가지고 오케이, 오늘 아침부터는 이거 쓴다 하면 기계는 그냥 돌아갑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종전의 방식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립니다. 처음에는 고생들 많이 하죠. 그래서 세상이 바뀌는 속도를 우리가 따라잡기 어려운 겁니다. 이처럼 조직의 작동 원리가 바뀌고 있는데 우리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 생각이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실패합니다. 먼저 이해한 사람에게 뒤지게 되는 것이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지난번에 소개드린 이 책입니다. 이 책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골라가지고 요약하고 그리고 제가 재구성해서 살을 더한 글입니다.
오늘은 미래의 조직이 어떻게 바뀔지, 지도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지금 여기 미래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앞으로 올 미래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곁에 온 지 오래된 미래입니다. 우리가 몰라서 미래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느끼지 못해서 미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미래의 조직은 정치 원리와 비슷하게 움직일 것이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미래의 조직이 정치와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정치와 비추어 보면 미래의 조직이 어떤 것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하고 제안합니다. 우선 정치라는 것은 넓은 의미로는 사회생활을 하는 중에 사람들 사이의 의견 차이나 갈등을 해결하는 활동으로 설명됩니다. 미래의 조직은 기계가 아니라 네트워크로 움직일 것입니다. 저자는 새로운 조직이 작동하는 방법을 정치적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우선 미래의 조직은 새로운 의미를 가집니다. 과거에는 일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불확실한 상황 아래에서는 계획으로 확정되지 않고 가능한 선택을 놓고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관리자라는 말 대신 팀 리더 혹은 프로젝트 코디네이터 혹은 리더 파트너 혹은 facilitator 이렇게 여러 가지 칭호로 부르게 됩니다. 미래의 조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래의 조직은 상호 보완하는 조직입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조직을 관리한다고 했습니다. 관리란 바꾸어 말하면 사람들이 실수를 하지 않도록 통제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우선 정해진 규칙을 정해놓고 이대로 따라 해라. 그럼 된다. 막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말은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는다는 말과 다름없지 않겠습니까? 미래는 지금보다 훨씬 불확실합니다. 근데 이런 불확실성한 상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규칙은 과거 기준이니까 정해진 규칙을 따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래는 정확한 답은 모르지만 이런저런 옵션이 있다. 이런저런 선택 가능한 방법이 있다 하는 걸 두고 더듬으면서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개념 같아요. 과거에는 통제를 통해서 일이 진행되었습니다. 전쟁터에서 앞에 놓인 고지를 향해 돌격 앞으로 하면 죽기 살기로 기어오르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미래에는 먼저 일, 즉 옵션을 정해놓고 몇 가지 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달성해서 정확한 답을 얻기 위한 그런 통제가 뒤따르는 방식이 됩니다. 그러므로 일을 수행해 나가는 개인이나 집단은 확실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사실이 명확해질 때까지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이때 지도자의 역할은 개인이나 집단이 조직의 목표를 이해하고 조직의 목표를 따르면서 주어진 책임을 수행하는데 필요한 환경이 갖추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가 아니고 믿고 앞으로 나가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미래의 어떤 조직의 특징은 권위가 뭐 어떤 부장님이다, 과장님이다 이렇게 주어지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노력해서 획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조직에서는 타이틀에서 권위가 주어집니다. 독재자가 파워에서 권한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민주적 정치 지도자는 동등한 권한을 가진 동료들에 의해서 선출됩니다. 마찬가지로 새로운 조직에서는 지도자가 주어진 임무를 수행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니까 권위를 스스로 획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전과 달리 어떤 직위라든지 명목상으로 주어진 역할은 이제 의미가 없어진 겁니다. 그러므로 미래의 지도자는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가능성이 큰 후보자를 조기에 더 많은 분야에 더 빨리 노출시켜서 스스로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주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또 개인 입장에서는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무슨 일을 좋아하는지 깨닫고 그 일을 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경력 개발이라면 사다리 이쪽으로 움직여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경력 개발은 일을 잘한다는 명성을 쌓고 스스로 영향력을 키우는 과정이 됩니다. 계속 좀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이거 한번 듣고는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미래의 조직은 가상현실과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무엇보다도 새로운 조직의 구성원들은 과거처럼 한 조직에 구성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다양한 전문 집단에 넓게 퍼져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전체 일을 하는데 100명이 필요하면 혹은 100가지 일을 해야 된다면 그 중에 한 20가지 정도 혹은 20명 정도는 내가 직접 통관하는 우리 회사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80%의 일은 바깥에 외주 형태를 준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워낙 복잡하고 또 전문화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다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사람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일 필요도 없게 되는 거죠. 다만 각자 맡은 일을 완수해서 최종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의 조직은 가상현실처럼 움직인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일하는 방식이 바뀌니까 당연히 지도자의 지도력, 지도하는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지도자는 분배형 지도력이 필요하다. 다시 말해서 가상현실 속에서 보이지 않고 구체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상대를 관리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이런 조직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지도자와 참여자가 서로 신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조정 경기를 예로 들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조정은 8명의 선수가 가장 빠른 속도로 뒤쪽을 향해서 보이지 않는 상태로 죽을 판 살판 저어나가는 그런 경기입니다. 서로 말을 주고받을 여유도 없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같은 방향으로 돌진할 수 있을까요? 선수들한테 물어보니까 대답이 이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같이 노를 젓고 있는 동료를 믿지 못한다면 전혀 가능하지 않은 일입니다. 모두 같은 방향을 가장 빠른 속도로 돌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바로 팀워크의 정의와 전혀 다르지 않죠. 그렇다면 누가 그 모든 것을 지휘할까요? 그래도 뭐 지도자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중요한 겁니다. 조정팀은 상황에 따라 지도자가 바뀝니다. 팀원 가운데는 맨 뒤에 앉아있는 작은 덩치 선수가 있습니다. 여자들이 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노는 젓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기 중에는 이 사람이 리더가 된다. 그렇지만은 동시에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스트로크라는 8명 중에 1명이 스트로크가 있는데 그 사람이 속도를 조절하고, 그리고 평소에 훈련을 한다든지 이런 모든 일은 코치가 물론 지도자가 됩니다. 이렇게 조정 경기에는 상황에 따라서 지도자가 바뀌게 됩니다. 분배형 리더십, 다시 말해서 여러 전문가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합쳐져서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움직일 적에는 각자가 리더가 돼서 혹은 그 작은 그룹에서 리더가 되어 나와서 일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의 조직에서는 리더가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근데 여기 분명한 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조직의 목표는 달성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일하는 방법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지도자는 어떤 특성을 가져야 할까요? 여기 이야기가 우선 자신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자신감을 갖되 적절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자만하면 안 된다는 거죠. 때로는 실수할 수 있다는 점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존중해서 경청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열정이 필요합니다. 열정이. 왜냐하면 80%의 팀이 자기의 직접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 인사고과 할 일이 없는 겁니다. 이런 조직을 이끌면서 쉽게 지치지 않으려면 열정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동시에 여러 가지 좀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책을 많이 읽고 직접 업무와 관계없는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서 더 많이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조직 구성원들을 포용해서 따르도록 그런 그 인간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지도자는 참 고독한 자리입니다. 사람들은 일이 잘 되면 지도자를 떠올리지 않지만은 잘못되면 흔히 지도자 탓을 하게 됩니다. 제 탓이라는 거죠. 때로는 혼자서 외롭게 추구해야 할 때도 있고 공로를 다른 사람의 것으로 돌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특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돈이나 권력만으로 충분한 동기가 되기 어렵습니다. 강력한 신념과 자기확신, 폭넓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직위를 통해 권한이 주어지던 과거와는 달리 미래의 지도자는 비교도 안 되게 어려운 여건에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벌써. 미래의 지도자는 새로운 개념으로 훈련되어야 할 필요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미래의 지도자가 되고자 한다면 미래의 지도자에 대한 이해와 함께 새로운 방식의 자기 개발이 따라야 됩니다. 세상은 밤사이에 바뀔 수 있지만 우리의 버릇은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뀌지 않으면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남기 어려울 것입니다. 멋진 미래를 꿈꾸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도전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